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화담, 화담TV. 저는 신유진 변호사고요.
정홍철 변호사입니다.
추연종 변호사입니다.
네, 요즘 변호사님들 이제 어디 사업주에게 신경을 많이 쓰고 계시는지 좀 근황이 궁금한데 정 변호사님은 어떠신가요?
음,
저는 요즘에 이제 뭐 소유자별로 진행하는 어떤 이의 신청이라든지 수용 신청 2단계에 제가 좀 집중하고 때가 있는데, 나중에 한번 드론 촬영이 끝나면은 제가 드론으로 사가지고 촬영까지 할 건데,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소유자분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드론 촬영까지 필요한 사건인가요?
예, 예. 지장물, 우리 흔히 아까 말했던 지장물이라고 하는 것들이 좀 다채롭게 펼쳐져 있고, 그리고 그 총체적인 면적이 넓습니다.
음.
그래서 일어나는 일들이 있는데 요즘에 그것 때문에 잠을 잘 못 자요.
지역이 어디시죠?
포천 지역인데 넓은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도로가 이제 일부만 한다고 해서 절반만 편입을 시키고 절반은 편입을 시키지 않았는데, 그 위에 있는 조형물들은 하나의 일체성을 두고 공원처럼 꾸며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건 절반만 보상하고 절반은 하지 않겠다라고 지금 하고 있어서 이 부분을 어떻게 총체적으로 이제 막을 것인가, 이 부분이 있는데, 보상에서 일어나는 아주 다채로운 사항들을 다 이제 경험해보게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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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잔여 물건에 대한 수용 신청도 해봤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지금 못 비키고 있으니까 사업 시행자는 지금 외가다라서 당장에 뭐 안 비키면은 계속적인 뭐 압박을 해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법에 있는 이제 행정대집행도 지금 하고 있고요.
네,
행정대집행하니까 제가 뭘 하겠어요? 취소소송도 하겠죠. 그리고 여러 가지 다양한 소송들이 이로 인해서 굉장히 파생되고 있어서 이 부분 나중에 한번 같이 한번 논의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이게 하나의 일체적으로 이용되는 토지인데 이거를 도로를 내겠다면서 그냥 뚝 반만 보상하겠다라고 하면은 이 토지 소유자분들은 정말 애가 타실 텐데 그분의 이익을 대변하기 위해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하면 최대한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고심 중이신 우리 정 변호사님
네,
<laughs>
근황이었습니다.
네.
네, 정 변호사님 어떠신가요?
저는 6월 초부터 고양 창릉에 이제 거의 이제 사무실에 있는 변호사가 아니고 이제 현장으로 가서 상담을 하는 이제 변호사로 했었었는데 저도 많은 경험을 했습니다.
네, 네.
일단 고양 창릉 자체가 지역도 굉장히 넓고 또 이제 거기 계시는 분들이랑도 이제 워낙 자주 뵙다 보니까 뭐 정말 그분들과도 이제 뭐 안부 주고받고 하는 이제 그런 사이가 될 정도로 좀 많이 이제 다니다가 이제 최근에 거의 이제 마무리 단계이긴 하고요. 또 지난주에는 이제 복합사업이라고 하는 이제 명목으로 들어오는 사업이 있는데요. 이게 부천 원미 지역을 다녀왔습니다.
네.
일요일에 다녀와서 잠깐은 그냥 설명을 갔었는데 한 얘기 끝나니까 거의 2시간 정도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또 새로운 사업지에 또 힘들어하시는 분들 보면서 좀 이런저런 생각이 많이 들었던, 예.
네. 그러면은 지금 오늘 저희가 또 소개해드릴 또 다양한 지역과 함께 또 지금 말씀하신 도심 복합사업 이야기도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
음, 음, 네, 네,
네, 처음으로 지금 소개해드릴 지역은 안산 신길2 공공주택지구인데요.
음, 네.
여기 사업은 어떻게 되고 있나요?
사업 위치는 안산시 단원구 신길동 일원이고 지금 거기 지역이 그 바로 윗지역에서 지금 이미 이제 신도시 개발이 되어 있는 곳의 바로 아래쪽입니다. 면적은 23만 평 정도 되고 있고요. 지금 진행이 굉장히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는데 현재 지금 감정평가 진행 중에 있고 12월 중에 협의 보상이 개시될 것 같다. 예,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12월 중에 협의보상금이 통지가 된다면, 그럼 또 협의보상금 통지된 이후에는 또 현장에 상주해서 상담하고 그런 시간들이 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변호사님?
음, 네. 음, 네.
이 현재?
제가 이제 지난주 제가 갔다 왔어요. 총회를 갔다 왔는데 아주 이례적인 걸 몇 가지를 봤습니다.
어,
네.
첫 번째, 총회를 갔더니 제일 처음 오프닝 인사말을 누가 했냐면 시장님이 나와서 하셨어요.
음,
그리고 두 번째, 시장님과 조금 지나고 나서 누가 또 와서 인사말을 하시는데 보니까 지역구 국회의원이 와서 하시더라고요.
<laughs> 안산 신길 2.
음,
네.
예, 그 지역구 국회의원이 와서 이제 또 그걸 하시고, 그래서 내가 야, 이 보통은 총회를 하더라도 시장님이나 이런 분들은 어쨌든 민원성이 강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등장하지 않으려고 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음, 음,
네.
직접 오셔가지고 아마 보상을 받는데 좀 희소식이 있을까? 라는 생각을 또 막연하게 하게 되고,
와. 네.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소유자 추천 평가사가 직접 나와서 앞으로 이제 진행될
네.
음, 음,
평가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와.
음,
근데 소유자 추천 평가사는 뽑을 때는 우리 편이지만은 뽑고 나면 총회나 이런 데는 잘 안 나오거든요, 사실.
그러게요.
음,
왜냐면
부담스럽잖아요.
음,
부담스럽고 객관성을 가진다고 안 나왔는데, 근데 여기서 지금 지자체에서 선정하는 소유자 추천을 빼려고 해, 아니, 지자체 추천을 빼려고 해요.
와.
음,
그럼 사업시행자하고 이제 소유자 추천을 1대1로 하려고 하는데, 소유자 추천 평가사가 나와서 설명을 하는데 누굴 데리고 나왔냐면은 사업시행자 측 평가사를 데리고 나와서
네. 네.
음,
특이하네.
<laughs> 같이 인사를 하고 설명을 하고 있었어요.
음,
그래서 오, 굉장히 이례적이다.
아.
근데 어쨌든 협의평가를 위해서 지금 소유자 추천까지 되어 있고, 조만간 협의평가 진행하고 연말 올해에서는 보상금을 받을 수 있도록
네.
음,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좀 다지고 있어요. 그게 사실은 저는 약간 불안한 거는 연말이라는 책정을 두면은 보상금이 높기보다는 밑으로 깔릴 가능성이 좀 있어서 걱정이긴 한데, 서두르면 서두를수록 보상금은 잘 오기 힘들지 않습니까, 사실?
음,
네.
네. 음,
그런데 어쨌든 양도세 문제가 있어서 올해 일부 협의를 하고 내년에 일부 수용을 다가든지 이렇게 해서 2년에 걸쳐서 보상금을 받을 경우 양도세가 절감되는 게 있기 때문에
음,
네.
네.
어쨌든 연내 보상을 좀 추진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연내로, 그러니까 12월 전까지 이
음,
예.
보상금이 통지가 되면은 양도세를 낼 때 나눠서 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음,
필지가 여러 필지면 나눠서 팔 수 있죠.
네.
올해 한 필지,
그렇죠.
음, 음,
내년 한 필지, 아니면 내년 수용을, 그러니까 내년 이의 절차 들어가 수용을 받든지, 그렇게 되면은 1년에 양도 차익에 대한 양도세를 매기는 게 아니라 그 해 그리고 그 다음에 하기 때문에 양도세가 절감되는 효과가 분명히 있거든요.
음,
그걸 좀 노리고 있습니다.
세금 혜택 측면에서는 굉장히 유리한 부분이 있다. 그렇지만 혹시라도 조급하게 해서 보상금이 저평가될까봐 우려되는 부분도 있다라고
예.
음,
짚어주셨어요. 네.
근데 어쨌든 소유자 추천 평가사가 사업시행자 추천 평가사까지 대동을 하고 나올 정도면은
음,
네.
지역 주민들에게는 굉장히 그래도 좀 희소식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음,
네. 이 지역 주민들께서는 정말 <laughs> 진기한 그 총회 현장이었는데 다른 지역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음,
<laughs> 그 부분도 한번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네. 그럼 다음 지구 어디일까요?
지금 이제 우리가 말한 도심 공공주택 복합지구라고 하는 사업이 새롭게 이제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예전에 했던 뉴타운이랑 비슷한 거 아니냐, 뭐 제2의 뉴타운이다, 뭐 그런 얘기도 있는 것 같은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사실 도심 지역은 재개발, 외곽 지역은 공공주택지구, 그러니까 신도시 개발, 그렇게 사실 나눠져 있는 거를 이제 신도시 개발하는 주체인 LH 위주로 해서 도심 재개발 사업을 하겠다는 겁니다.
네.
이게 사실 저도 이 취지를 보고 좀 우려되는 부분이 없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래도 조합은 물론 이제 조합과 청산자가 서로 다투긴 하지만 조합은 같은 지역에서 같이 이렇게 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서로 안면도 있고 뭐 티격태격하는 게 있긴 있지만 그래도 상대하기 쉬운데 LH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청산자들 입장에서 볼 때는 좀 버거운 상대가 아닌가, 예, 그런 뭐 생각도 들고 있습니다.
제가 조금 더 이렇게 추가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도심 공공주택지구 복합지구 예정지가 선정이 되면은 그 지구 내에서 주민들께서 토지 등 소유자들의 10% 이상의 동의가 필요하고 이 사업 추진할 때는 또 토지 등 소유자의 3분의 2 이상 그리고 사업 면적의 절반 이상의 동의가 필요한 것인데요.
네. 음, 음, 음,
그러면 도심 공공주택 복합지구 지금 저희가 중점적으로 나가고 있는 사업지구는 어딘가요?
음, 음. 현재는 부천 원미 지구와 인천 미추홀구 제물포역 지구 두 군데를 중점적으로 사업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지금 서울 시내 지금 예정된 곳이 한 7군데 이상 되기 때문에 저희가 각 지역에서 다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서울시 그리고 부천 원미까지 포함돼서 7군데를 소개해드리자면 은평 증산 4구역 이 부분이 제가 알기로는 제일 먼저 이제 동의 요건을 충족해서 지구 지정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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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영등포 신길 2, 그리고 세 번째 도봉 방학역, 그리고 네 번째 은평 연신내역, 그리고 다섯 번째 도봉 쌍문역 동측, 그리고 여섯 번째 도봉 쌍문역 서측.
네, 음,
네, 이 쌍문역을 바탕으로 쌍문역을 기준으로 해서 동쪽과 서쪽 이거를 이제 각각 지구로 나눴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부천 원미 이렇게 7군데가 제일 처음에 지구 지정이 된 곳이고, 지금 인천 미추홀구 제물포역 북측 도심 공공주택 복합지구 여기도 저희가 지금 지원 나가고 있는데, 네, 지금 현장 방문 후 진행 상황은 어떤가요?
네, 네. 제가 지난주 일요일에 부천 원미 지역 갔다 왔는데요.
네.
사실 저희랑도 이제 유선으로 연락을 해봤지만 사실 미팅을 한 건 처음이고요.
네.
근데 제가 얘기 들어봤는데 진행이 좀 빨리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이 사업이 특징이 뭐냐, LH가 주관을 하는데 중간에 끼어있는 주민협의체라는 기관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주민협의체가 어떻게 보면 LH가 빨리 사업을 진행하는데 주민의 의견을 반영한다, 이제 그런 어떤 취지를 가지고 있는 기관인 것 같은데요. 문제는 주민협의체가 정말 소유자들을 위해서 활동할 것이냐 걱정이 되어서 대책위 분들은 또 이제 거기에 대해서 좀 우려를 많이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크게 보시면 LH와 주민협의체와 소유자들 대책위, 그렇게 지금 세 조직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부천 원미 같은 경우에는 부천 원미동 160-1번지 1원이고요. 면적은 2만 평 정도 됩니다.
네.
그리고 그 LH가 주관하고 있는 사업이고 현재 상황이 뭐 감정평가에 이르렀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이제 지장물 조사를 한다 만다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LH가 주관하고 있는 사업이다 보니 진행되면 굉장히 빨리 진행될 수도 있기 때문에요. 좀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천 원미 도심 공공주택 복합지구 같은 경우에는 부천 원미 공공개발 비상대책위원회가 있습니다. 경기도 부천시 조종로 83의 5층이고요. 저도 갔다 왔었는데 좀 높긴 높습니다. 5층이고.
네, 총 제가 이제 또 관련 자료를 검토해 보니까 총 입주하시는 시기까지는 한 6년 정도 걸릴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 이 재개발과는 달리 공공이 이제 주도를 한다는 점, 그런 점에서는 속도감 있게 그래도 추진되지 않을까.
네.
그리고 보상 측면에서는 그래도 빠짐없이 보상금에 대해서 잘 받으실 수 있도록 철저한 점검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복합 지구에 대해서 법체계라든지 아니면 약간 문제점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다루는 방송을 한 번 더 해보죠.
네.
그렇게 해서 예.
제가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이게 걱정되는 게 뭐냐 했었을 때 그 지역이 이제 재개발 구역이다 보니까, 재개발 구역과 가까운 구역이다 보니까 뭐 크게 상가와 큰 땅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좀 평소 작은 빌라에 좀 적은 평가를 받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근데 문제는 이제 그런 분들이 처음에는 이제 동의를 해서 사업 진행하다가 현재 지금 아파트 가격이 급락하고 있고, 사실 평가 금액 기준으로 하면 사실 분담해야 될 금액이 굉장히 많습니다. 금리 생각하면 사실은 진행되더라도 이제 분담금을 부담하기 힘들어졌다, 나중에 청산으로 많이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많이 들고요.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이 이제 많이 있고 좀 큰 땅과 건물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소수다 보니까 이게 서로 지금 이익관계가 서로 얽히고 얽혀서 서로 좀 안 좋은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주민협의체의 어떤 그런 활동과 우리 대책 활동을 보면 일단은 소유자 위주의 어떤 그 사업을 하려고 하는 대책위의 힘을 좀 실어줘야 평가도 마찬가지고요. 앞으로 진행도 좀 더 유리하게 흘러갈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지구 소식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네, 인천 미추홀구 제물포역, 네, 북측 도심 공공주택 복합지구, 이 지역 어떤가요?
예. 네. 인천 미추홀구 도화동 94-1번지 1원이고요. 총 3만 평 정도 됩니다. 여기도 근데 아직까지는 구체적으로 감정평가 진행되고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대신 문제가 뭐냐면 지금 현재 대책위에서는 주민 보상가에 대한 논의 없이는 사업계획 승인에 대해서 저지하겠다는 입장이기 때문에 좀 강하게 대치되고 있고요. 어쨌든 대책위에 좀 많이 힘을 좀 실어 주셔야 되는 지역이기도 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제물포 공공개발 주민대책위원회는 인천 미추홀구 석정로 220 도화동 편안한 빌딩 내에 있으니까 대책위에 컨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저희가 안산 신길리 공공주택지구 그리고 도심 공공주택지구 복합사업에 대해서 두 군데, 첫 번째는 부천 원미 그리고 인천 미추홀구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저희가 계속 다음 소식까지 업데이트 되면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영상과 함께 해주세요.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욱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